사람과 야생 동식물의 터전이며 뭇 생명을 품어온 이곳은 어머니의 산이라 불리는 우리나라 일 호 국립공원 지리산입니다. 이곳엔 지리산 산신 노고할미에게 제를 지내는 노고단이 있습니다. 노고단은 과거 일제강점기 외국인 선교사의 휴양지 건설과 한국전쟁 당시 방화와 폭격, 군부대의 주둔 등으로 노고단 일대의 아름드리 나무들과 풍경이 가슴 아픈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이후 성삼재 관광도로의 개통으로 산의 인구는 급증하고 여기저기 드러난 맨땅은 치유되지 않은 상처로 남게 됩니다. 아픈 역사를 가진 노고단은 현재 어떤 모습으로 바뀌었을까요? 짠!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국립공원공단은 노고단 일대를 특별보호구역으로 지정하고 훼손된 생태계의 복원 및 회복을 위해 이천구 년도부터 탐방로 예약제를 시행하고 있는데요. 많은 국민들의 참여 덕분에 현재 노고단은 봄, 여름, 가을, 겨울 아름다운 꽃과 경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즐겁게 탐방도 하고 자연환경도 보호하는 노고단 탐방로 예약제를 알아보겠습니다. 노고단은 하루 천팔백칠십 명만 입장이 가능하며 아침 다섯 시부터 저녁 다섯 시까지 탐방이 가능합니다. 노고단 탐방로 예약은 인터넷 예약과 현장 예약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중 먼저 인터넷으로 예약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다음 키오스크를 이용한 현장 예약 방법입니다. 키오스크는 노고단 대피소 앞과 노고단 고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인터넷과 키오스크로 발급된 큐알코드는 노고단 고개에서 인식하고 탐방하면 됩니다.
노고단 고개에서 십 분 정도 올라가면 노고단 정상에 도착합니다. 이곳 노고단 정상에는 음식 섭취, 흡연, 취사 등이 불가능합니다. 현재에도 복원 중인 노고단, 우리들의 작은 행동이 노고단을 변화시킵니다.